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이천 시즌 삼 오늘은 삼십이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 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ign, sign, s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알파벳 G가 이번 단어에서는 묵음이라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표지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이 sign이라는 단어가 동사로 쓰이면 물론 서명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명사의 뜻을 알아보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Follow 하면 따르다, 따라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따라가세요. The road, 이때 road 하면 도로, 즉 road sign 하면 도로 표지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도로 표지판들을 따라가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ure, cure, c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치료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Vitamin, 이때 발음에 유의하실 것은 비타민이 아니라 vitamin, vitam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Vitamin C, 비타민 C는 helps, 도움을 준다, to 뭐뭐 하는 것에 대하여, to cure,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a cold, 감기를, 이때 cold 하면 명사로 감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물론 형용사로는 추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help 다음에 to 부정사를 써서 뭐뭐 하는 것을 돕다, 뭐뭐 하는 것에 도움이 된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비타민 C는 감기를 치료하는데 도움이 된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re, core, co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핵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is 이것이 the core 핵심이다. Of 뭐뭐의 the exercise 그 운동의, 즉 전체적 의미는 이것이 그 운동의 핵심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irm, firm, fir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회사 또는 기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works 일한다 at 어디 어디에서 the law 이때 law 하면 법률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the law firm 하면 법률 회사, law firm 법률 회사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법률 회사에서 일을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ath, path, pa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작은 길 또는 산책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all we, shall we 하면 우리 뭐뭐 할까라는 권유나 청유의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shall we walk? 우리 걸을까? Along 어디 어디를 따라서 라는 전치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along the path 하면 산책길을 따라서, 산책로를 따라서, 즉 전체적 의미는 우리 산책길을 또는 길을 따라 좀 걸을까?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visual, visual, visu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시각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movie, 그 영화는 has, 가지고 있다. Good, 좋은, visual, 시각적인, 시각의 이미지, 이미지들을. 이때 visual images 하면 시각적인 이미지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 영화는 시각적 이미지가 좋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vote, vote, vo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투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뭐뭐 하자. Have a vote 하면 투표로 결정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let's have a vote 하면 투표로 결정하자. About that 그것에 대하여, 즉 전체적 의미는 우리 그것은 투표로 결정하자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ush, rush, ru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돌진하다 또는 몰려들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People, 사람들이 rushed, 몰려들었다. To, 어디 어디로, the entrance. 이때 entrance 하면 입구, 그래서 to the entrance 하면 입구 쪽으로, 즉 전체적 의미는 사람들이 입구 쪽으로 몰려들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atch, match, mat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어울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shoes, 그 신발은 match, 어울린다. You, 너에게 well, 잘, 누구누구에게 어울리다 할 때 match 다음에 직접 목적어를 써주시고요. match to 이러한 전치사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match you, 너와 잘 어울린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그 신발은 너에게 잘 어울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erb, herb, herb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앞부분에 있는 알파벳 H가 이번 단어에서는 묵음이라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herb가 아니라 herb. 품사는 명사, 뜻은 약초, 허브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have, 나는 먹는다, 마신다, herb tea, 허브 차 또는 약초로 만든 차, for my health, 나의 건강을 위하여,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건강을 위해 허브차를 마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표지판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ign, sign, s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치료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ure, cure, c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핵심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ore, core, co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회사, 기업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irm, firm, fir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작은 길, 산책로라는 뜻이 되겠고요. Path, path, pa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시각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Visual, visual, visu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투표라는 뜻이 되겠고요. Vote, vote, vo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돌진하다, 몰려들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Rush, rush, ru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어울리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Match, match, mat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약초, 허브라는 뜻이 되겠고요. Herb, herb, herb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도로 표지판들을 따라가 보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Follow the road signs. Follow the road signs. Follow the road signs. 다음 문장은요. 비타민 C는 감기를 치료하는데 도움이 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Vitamin C helps to cure a cold. Vitamin C helps to cure a cold. Vitamin C helps to cure a cold.
이번 문장은요. 이것이 그 운동의 핵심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is the core of the exercise. This is the core of the exercise. This is the core of the exercise. 다음 문장은요. 그는 법률 회사에서 일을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works at the law firm. He works at the law firm. He works at the law firm. 이번 문장은요. 우리 산책)길을 따라 좀 걸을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all we walk along the path? Shall we walk along the path? Shall we walk along the path? 다음 문장은요. 그 영화는 시각적 이미지가 좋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movie has good visual images. The movie has good visual images. The movie has good visual images. 이번 문장은요. 우리 그것은 투표로 결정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et's have a vote about that. Let's have a vote about that. Let's have a vote about that. 다음 문장은요. 사람들이 입구 쪽으로 몰려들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eople rushed to the entrance. People rushed to the entrance. People rushed to the entrance. 이번 문장은요. 그 신발은 너에게 잘 어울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shoes match you well. The shoes match you well. The shoes match you well.
다음 문장은요. 나는 건강을 위해 허브차를 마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ve herb tea for my health. I have herb tea for my health. I have herb tea for my health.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